대방광불화엄경강설 제6권 2여래현상품. 보살이 한 터럭 끝에 머물러서 시방의 모든 국토를 두루 진동하시되 중생에게는 두려운 생각이 나지 않게 하시니 이것이 그 청정한 방편의 경지로다. 낱낱먼지 속의 한량없는 몸이여 가지가지 장엄한 세계에 다시 또 나타나네. 한 생각에 나고 죽음을 널리 보게 하시니 걸림없는 지혜의 장엄을 얻은 이로다. 삼세일체급을 한 찰나에 다 나타내어 몸이 한영과 같아서 체상이 없는 줄 아시니 법의 성품이 걸림없음을 증명한 이로다. 보인의 수승한 행이 다 들어가미여 모든 중생이 다 즐겨봄이라. 불자가 능히 이 법문에 머물새 모든 광명 가운데서 큰 소리 부르짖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보살 대중들에게 여래의 거지없는 경계와 신통력을 얻게 하기 위하여 미간에서 광명을 놓았습니다. 그 광명의 이름은 일체보살지광명 보조요 시방장이었습니다. 그 모양은 마치 보배 빛나는 등불 구름 같아서 시방의 모든 부처님 세계를 두루 비추며 그 가운데의 국토와 중생들을 모두 나타나게 하였습니다. 또 모든 세계의 그물을 널리 진동하여 낱낱먼지 속에서 수없는 부처님을 나타내어 모든 중생들의 근성과 욕망이 같지 아니함을 따라서 삼세일체 모든 부처님의 미묘한 법륜구름을 널리 쏟아서 여래의 바라밀다를 나타내 보였습니다. 또 한량없는 모든 벗어버리고 떠나는 구름을 쏟아서 모든 중생들에게 영원히 생사를 떠나게 하였습니다. 다시 또 모든 부처님의 큰 성구름을 쏟아서 시방 모든 세계 가운데 보현보살 도량에 모인 대중들을 나타내 보였습니다. 이러한 일을 짓고 나서 부처님을 오른쪽으로 돌고 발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부처님 앞에 큰 연꽃이 홀연히 출현하였습니다. 그 꽃은 10가지 장엄을 갖추고 있어서 온갖 다른 연꽃으로는 미칠 수 없었습니다. 이른바 여러가지 보석이 사이사이에 섞인 것으로 그 줄기가 되고 마니보석광으로 그 연밥이 되고 법계의 온갖 보배로 널리 그 잎이 되고 여러가지 향기 나는 마니보석으로 꽃술이 되며 염부단검으로 그 연대를 장엄하고 미묘한 그물을 그 위에 덮어서 빛깔이 청정하며 한 생각 가운데서 끝없는 모든 부처님의 신통 변화를 나타내 보이며 온갖 음성을 널리 일으키며 마니보서광이 부처님의 몸을 영상으로 나타내며 음성 가운데서는 모든 보살이 수행하신 서원을 널리 연설하였습니다. 이 연꽃이 출현하고 나서 한순간에 여래의 백고산 가운데 보살 마하살이 있었으니 이름이 일체법성음이었습니다. 세계바다 미진수의 모든 보살 대중들과 한꺼번에 출현하여 여래를 오른쪽으로 한량없이 돌고는 부처님의 발에 예배하였습니다. 그때 성음보살은 연화대에 앉으시고 다른 모든 보살 대중들의 연꽃 꽃술 위에 각각 차례대로 앉았습니다. 그 일체법 성음보살이 깊은 법계를 깨달아 큰 기쁨을 내었으며 부처님이 행하신 바에 들어가서 지혜가 막힘이 없으며 헤아릴 수 없는 부처님의 법신바다에 들어가며 온갖 세계 모든 여래의 처소에 나아가며 몸의 모든 모공에서 다 신통을 나타내며 생각 생각에 일체의 법계를 널리 관찰하며 시방 모든 부처님이 다 함께 그 힘을 주어 일체의 삼매에 널리 안주하게 하며 미래의 겁이 다 하도록 모든 부처님의 끝없는 법계와 공덕받아 몸과 내지 온갖 삼매와 해탈과 신통 변화를 항상 보았습니다. 곧 대중 가운데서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불신 충만의 법계 보현일체 중생전 수연부감 미부주 이향처차 보리자. 부처님의 모 법계에 충만하사 일체 중생 앞에 널리 나타나시니 인연을 따라 감응함이 두루하지만 이 보리자에 항상 계시네. 여래의 낱낱 모공 가운데 낱낱 세계 티끌수의 부처님이 앉으시고 보살 대중들이 또 다 같이 에워싸는데 보현보살의 수산행을 연설하시네. 여래가 보리자에 안주하사 한 트럭에 많은 세계바다를 나타내 보이시듯 낱낱 트럭마다 다 그렇게 나타내 보이시니 이와 같이 법계에 널리 두루하였네. 낱낱 세계 가운데 다 편히 앉아 계시듯 일체의 세계에도 다 두루하시니 시방에서 보살들이 구름처럼 모여와서 모두 다 도량으로 나아가시네. 일체 세계의 미진수 같이 많은 공덕으로 빛나는 보살 바다가 여래의 대중 중에 두루 있으며 법계에도 모두 다 충만하더라.
법계의 티끌 같은 모든 세계의 온갖 대중 가운데 다 출현하시니 이와 같이 분신하는 지혜 경계를 보현행 가운데서 능히 건립하도다. 모든 부처님의 회중 가운데 지혜 높은 보살들이 엄연히 앉아서 제각기 법을 듣고 기뻐하면서 곳곳에서 한량없는 급동안 수행하다. 이미 보현보살의 강대한 서원에 들어가서 제각기 온갖 법을 출생시키며 비로자나 부처님의 법의 바다에서 수행하여 여래의 지위를 정득하도다. 보현보살이 깨달은 바를 일체 여래가 다 같이 찬탄하고 기뻐하시니 모든 부처님의 큰 신통을 이미 얻어서 법계에 두루 펴서 가득하였네. 일체 세계 민수 같은 몸구름을 항상 나타내어 다 충만하사 널리 중생에 큰 광명을 놓아서 법의 비를 각각 내려 그 마음에 맞추도다. 그때 대중 가운데 다시 또 보살 마살이 있으니 이름이 간찰 일체 성법 연화강해왕이었습니다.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여래의 매우 깊은 지혜로 법계에 널리 들어가사 능히 삼세를 따라 굴리시며 세간의 밝은 인도자가 되었네. 모든 부처님은 법신이 같아서 의지도 없고 차별도 없으되 여러 중생들의 뜻을 따라서 부처님 모습을 보게 하시네. 일체의 지혜를 다 구족하사 일체의 법을 두루 다 아시며 일체의 국토 가운데 일체가 다 나타나시네. 부처님의 몸과 그 광명과 빛깔과 형상이 불가사의하시니 중생이 믿고 즐거워하는 이에게 따름에 맞추어서 다 보게 하도다. 한 부처님의 몸 위에 한량없는 부처님을 변하여 나타내고 우레소리 온 세계에 두루하여 법을 연설하심이 바다같이 깊도다. 낱낱 모공 가운데서 광명 거물이 시방에 가득하사 부처님의 미묘한 음성을 내어 다 저 조복하기 어려운 일을 조복하도다. 여래의 광명 가운데 항상 깊고 미묘한 소리를 내어 부처님의 공덕바다와 보살들의 행한 바를 찬탄하도다. 부처님이 굴리시는 정법의 바퀴는 한량없고 끝도 없음이라. 설하시는 법마다 같지 않아서 얕은 지혜로나 헤아릴 수 없도다. 모든 세계 가운데 몸을 나타내어 정각을 이루시고 각각 신통 변화를 일으켜서 법계에 다 충만하도다. 여래의 낱낱 몸에 부처님을 나타내되 중생과 같이 하사 일체 미진세계에 신통력을 널리 나타내도다.
그때 대중 가운데 또 보살 마하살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법피해광명이었습니다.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부처님의 몸 항상 나타내사 법계에 다 충만하시며 강대한 음성으로 늘 연설하사 시방 국토에 널리 떨치시네. 여래가 널리 몸을 나타내사 세간에 두루 들어감이라 중생들의 욕락을 따라서 신통력을 나타내 보이시네. 부처님이 중생들의 마음을 따라서 그들 앞에 널리 나타나시니 중생들이 보는 것은 다 부처님의 신통한 힘이로다. 광명이 끝이 없고 설법 또한 한량없으니 불자들이 그 지혜를 따라서 능히 들어가고 능히 관찰하도다. 부처님의 몸은 태어남이 없건만 태어남을 능히 보이시며 법성은 허공과 같아서 모든 부처님이 그 가운데 머무시니 머무름도 없고 감도 없으나 곳곳에서 다 부처님을 보니 광명은 두루 하지 않는 데가 없고 그 명칭은 모두 다 멀리 멀리 들리도다. 몸도 없고 머무는 곳도 없으며 태어남도 또한 없으며 모습도 없고 행상도 없어서 나타난 것은 다 그림자 같네. 부처님이 중생들의 마음을 따라서 큰 법의 구름을 일으켜서 갖가지 방편문으로서 보이고 깨닫게 하고 조복하시네. 모든 세계 가운데 부처님이 도량에 앉으심을 보니 대중들이 둘러 모시고 시방국토에 밝게 빛나도다. 일체 모든 부처님의 몸에 모두 거짓없는 상호가 있으시니 나타내 보이심이 한량 없으나 색상도 마침내 다하지 않네. 그때 대중 가운데 다시 또 보살 마하살이 있었습니다. 이름이 향념강보명해였습니다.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이 해상에 모인 보살들이 부처님의 생각하기 어려운 경지에 들어가서 모든 부처님의 신통한 힘을 낱낱이 다 능히 보도다. 지의 몸이 온갖 세계의 미진에 두루 들어가 몸이 그 가운데 있음을 보듯이 모든 부처님을 널리 보도다. 그림자와 같이 나타난 온갖 세계의 모든 여래의 처소에 그 모든 곳에서 신통한 일을 다 나타내도다. 보현보살의 모든 행과 원을 잘 닦아 이미 깨끗하게 하고 능히 모든 세계에서 부처님의 신통변화를 널리 보도다. 몸이 일체의 처소에 머물러 일체의 처소마다 다 평등하니 지혜가 능히 이와 같이 행하여 부처님의 경계에 들어갔도다.
여래의 지혜를 이미 정득하고 법계를 골고루 비춰서 부처님 모공의 모든 세계바다에 널리 들어가도다. 모든 부처님 국토의 신통력을 다 나타내서 갖가지의 몸과 갖가지의 명호를 나타내 보이도다. 능히 한 생각 사이에 모든 신통 변화를 널리 나타내서 도량에서 정각을 이루고 미묘한 법륜을 굴리도다. 모든 강대한 세계를 억급에도 생각해내지 못하거늘 보살은 삼매 가운데서 한 생각에 다 능히 나타내도다. 모든 부처님 국토의 낱낱 모든 보살들의 부처님 몸이 널리 들어가되 끝도 없고 또한 다음도 없도다. 그때 대중 가운데 다시 또 보살 마하살이 있으니 이름이 사자분신해 광명이었습니다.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두루 살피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비로자나 부처님이 능히 정법륜을 굴리사 법계의 모든 국토에 구름처럼 다 두루하였네. 시방에 있는 모든 큰 세계의 바다에 부처님의 신통과 원력으로 곳곳에서 법륜을 굴리시네. 일체의 모든 세계의 강대한 해중 가운데 명호가 각각 같지 않으사 따르고 맞춰간 묘법을 연설하네. 여래의 크신 이 실력은 보현의 형원으로 이루신 바라 모든 국토 가운데 미묘한 음성이 이르지 않는 데 없네. 부처님의 몸은 세계의 티끌 같으사 법의 비를 널리 쏟으시되 생멸도 없고 차별도 없이 모든 세간에 나타나시네. 수없는 모든 억급의 일체 티끌 세계 가운데 지난 옛적 행한 일을 미묘한 음성으로 다 연설하시네. 시방의 미진 국토의 광명 건물이 모두 다 두루한데 광명 속에 다 부처님이 계시면서 모든 중생들을 널리 교화하도다. 부처님 몸은 차별이 없어서 법계에 충만하사 능히 색신을 보게 해서 근기를 따라서 잘 조복하도다. 삼세일체의 세계에 있는 많은 도사들의 가지가지 다른 이름을 설해 주어 다 보게 하다. 과거와 미래와 현재의 일체 모든 여래가 굴리신 미묘한 법륜을 이 법회에서 다 들을 수 있네. 그때 대중 가운데 다시 또 보살 마하살이 있었으니 이름이 법회의 공덕장이었습니다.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이 법회의 모든 불자들이 온갖 죄를 잘 닦았으니 이 사람들은 이미 이와 같은 방편문에 들어갔도다. 낱낱 국토 가운데서 강대한 소리를 널리 내어 부처님이 행한 것을 연설하니 시방세계에 두루 들리도다. 낱낱 생각 속에서 모든 법을 널리 살피고 진여의 땅에 안주해서 모든 법의 바다를 통달하였도다. 낱낱 부처님 몸속에서 부사인 억급 동안 바라밀을 닦으며 국토를 엄정히 하였도다. 낱낱 티끌 속에서 모든 법을 능히 정득하고 이와 같이 걸림이 없어서 시방국토에 두루 다닌.
낱낱 부처님 세계 가운데 남김없이 다 나아가서 부처님의 신통력을 보고 부처님이 행한 곳에 들어가도다. 모든 부처님 넓고 큰 소리를 온 법계에서 다 듣나니 보살이 능히 잘 알아서 음성바다에 잘 들어가도다. 오랜 겁 동안 미묘한 소리를 내되 그 소리 모두 같다 차별이 없으니 지혜가 삼세에 두루한 이는 그와 같은 음성경지에 들어갔도다. 중생들이 가진 소리와 부처님이 자재하신 소리에서 음성지혜를 얻어서 일체를 다 능히 알도다. 지혜를 좇아 지혜를 얻어서 심령의 지혜 가운데 머무르나니 억겁 동안 부지런히 수행해서 얻은 법이 다 이와 같도다. 그때 대중 가운데 또 보살 마살이 있었으니 이름이 해등보명이었습니다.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일체의 모든 여래가 온갖 상을 멀리 떠나시니 만약 이러한 법을 능히 알면 이에 세간의 도사를 보리라. 보살이 삼매 가운데서 지혜의 빛이 널리 맹로하시어 능히 모든 부처님의 자재하신 체성을 알도다. 부처님의 진실한 체성을 보면 심히 깊은 법을 깨달으리니 법계를 널리 살피고 서원을 따라 몸을 받으리라. 복의 바다에서 나서 지혜의 땅에 안주하고 모든 법을 관찰해서 가장 수승한 도를 수행하였도다. 일체의 세계가 일체의 여래의 처소라. 이와 같이 법계에 두루하여 진실한 체성을 모두 보내 시방의 강대한 세계에서 억겁 동안 부지런히 수행하여 바르고 두루하는 지혜의 일체법의 바다에서 훌륭히 노닐도다. 오직 하나 견고하고 비밀한 몸을 일체 먼지 속에서 보나니 생멸도 없고 행상도 없으나 모든 국토에 널리 나타나도다. 모든 중생의 마음을 따라서 그 앞에 널리 나타나사 가지가지로 조복함을 보여 속히 불도에 향하게 하도다. 부처님의 실력을 써서 모든 보살들을 나타내시니 부처님의 힘으로 가지하여 모든 여래를 널리 보게 하도다. 온갖 많은 도사께서 한량없는 실력으로 모든 보살들을 깨우쳐서 법계에 다 두루하도다. 그때 대중 가운데 다시 또 보살 마살이 있었으니 이름이 하영계 보명지이었습니다. 부처님의 시력을 받들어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모든 국토 가운데 미묘한 소리를 널리 내어서 부처님의 공덕을 측량 찬탄하여 법계에 다 충만하도다. 부처님은 법으로서 몸을 삼으시니 청정하기가 허공과 같네. 나타내신 온갖 색과 행상으로 이 법 가운데 들어가게 하도다.
만약 깊이 믿고 기뻐하거나 부처님이 섭수하여 주시면 마땅히 알라. 이와 같은 사람은 능히 부처님을 아는 지혜를 내리라. 모든 지혜가 없는 사람은 능히 이 법을 알지 못하나 지혜의 눈이 청정한 이라야 여기에서 능히 보리라. 부처님의 실력으로 일체의 법을 관찰하되 들어가고 머물고 나오는 때를 보는 바가 모두 명료하도다. 일체 법 가운데 법문이 거지없으니 일체의 지를 성취하사 깊은 법의 바다에 들어갔도다. 부처님의 국토에 안주하여 온갖 곳에 출흥하되 감도 없고 또한 옴도 없으시니 모든 부처님의 법이 이와 같도다. 일체의 중생의 바다에 부처님 몸이 그림자처럼 나타나시니 그 이해의 차별함을 따라서 이와 같이 도사를 보도다. 일체의 모공 가운데서 각각 신통을 나타내시니 보현의 행원을 수행하여 청정한 이가 능히 보도다. 부처님이 낱낱 몸으로 곳곳에서 법륜을 굴려 법계에 다 두루하게 하시니 생각으로는 능히 미칠 수 없도다. 그때 대중 가운데 다시 또 보살 마하살이 있으니 이름이 이덕혜 무진강이었습니다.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낱낱 세계 중에 곳곳에 도량에 앉으사 대중들이 함께 둘러싸고 마군들을 다 꺾어 항복받던 부처님의 몸에서 광명을 놓으사 시방에 두루 가득하여 따르며 맞추어서 나타내 보이시니 빛과 모양이 한 가지가 아니로다. 낱낱의 작은 먼지 속 광명이 다 충만하여 시방국토의 갖가지 차별들을 널리 보도다. 시방 모든 세계의 바다에 가지가지 한량없는 세계가 모두 팽창하고 청정하여 제청보석으로 이루어졌도다. 혹은 엎어지고 혹은 곁에 붙어 머물며 혹은 연꽃이 오므린 것 같으며 혹은 둥글고 혹은 네모난 각 가지가 여러 형상이로다. 법계의 모든 세계에 걸림없이 두루다니며 온갖 대중 모임에서 항상 미묘한 법륜을 굴려 부처님의 몸 부사이하며 국토마다 그 가운데 다 인내 그 모든 곳에서 세상을 인도하는 이가 참다운 법을 연설하도다. 굴리시는 미묘한 법륜이여 그 법성은 차별이 없음이라. 하나의 실다운 이치를 의지하여 모든 법의 현상을 연설하도다. 부처님 원만한 음성으로 진실한 이치를 밝히며 그 이해의 차별함을 따라서 거짓없는 법문을 나타내도다. 일체 세계 가운데 부처님의 도량에 앉으심을 보니 부처님의 몸 그림자처럼 나타나 생기고 없어짐을 얻을 수 없도다.
그때 대중 가운데 다시 또 보살 마살이 있으니 이름이 법계 보명회이었습니다. 부처님의 시력을 받들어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여래의 미묘한 몸이여 그 빛과 모양이 부사의함이라. 보는 이가 다 기뻐하며 공경하여 법을 믿고 즐기도다. 부처님의 몸 일체 행상에서 모두 한량없는 부처님을 나타내어 시방세계의 낱낱 미진 속에 널리 들어가도다. 시방국토 바다에 한량없고 그지는 부처님의 모두 순간순간마다 각각 신통을 나타내도다. 큰 지혜 있는 모든 보살이 법의 바다에 깊이 들어가 부처님의 힘으로 가지하여 능히 이러한 방편을 알았도다. 만약 보현보살의 모든 행원에 이미 안주했으며 저 모든 여러 국토 일체의 부처님의 신통한 힘을 보리라. 만약 사람이 믿고 이해하며 모든 큰 서운이 있으며 깊은 지혜를 갖추어서 일체의 법을 다 통달하리라. 능히 모든 부처님 몸에서 낱낱이 관찰하여 빛과 소리에 걸림이 없으며 모든 경계를 요달하리니. 능히 모든 부처님 몸에서 지혜의 행할 바에 안주하며 여래의 경지에 빨리 들어가서 법계를 널리 포섭하리라. 세계 미진수의 이와 같은 모든 국토를 능히 한 생각 사이에 낱낱이 끌 속에 나타나게 하도다. 일체의 모든 국토와 신통의 일들을 한 세계 가운데 다 나타내시니 보살의 힘이 이와 같도다. 그때 대중 가운데 또 보살 마살이 있었으니 이름이 정진력 무애해이었습니다. 부처님의 시력을 받들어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부처님이 한마디의 미묘한 소리를 내시니 시방세계에서 다 들으며 온갖 소리를 다 갖추어서 법의 비가 다 충만하도다. 일체의 말씀의 바다와 일체의 종류를 따르는 음성으로 일체 세계 가운데서 청량한 법륜을 굴리도다. 일체 모든 국토에서 부처님의 신통 변화를 다 보며 부처님의 설법 소리를 다 듣고 듣고 나서는 보리에 나아가도다. 법계 모든 국토의 낱낱 미진 가운데 여래의 해탈력으로 그곳에 몸을 다 나타내. 법신은 허공과 같아서 걸림도 없고 차별도 없으나 빛과 행상의 그림자와 같아서 갖가지 온갖 모양 다 나타내도다. 그림자는 방위가 없고 허공과 같아 체성이 없으니 지혜가 강대한 사람은 그 평등함을 요달하리. 부처님 몸은 취할 수도 없으며 생김도 없고 일어남도 지음도 없으나 중생들에게 맞추어 앞에 나타나되 평등하기가 허공과 같도다. 시방에 있는 부처님 한 모공에 다 들어가 각각 나타내는 온갖 신통을 지혜의 눈으로 능히 보도다. 비로자나 부처님의 원력이 법계에 두루하여 일체의 국토 가운데서 가장 높은 법륜을 항상 굴리시네. 한 트럭에서 신통변화 나타냄을 일체의 부처님이 다같이 말씀하사 한량없는 급이 지나도록 그 끝을 알 수 없도다.
이곳 사천하의 도량 안에 부처님의 실력으로 시방에서 각각 1억 세계바다의 민수와 같은 여러 보살 대중들이 와서 모이듯이 일체의 세계바다 낱낱 사천하의 모든 도량에도 다 또한 이와 같다는 사실을 꼭 알아야 하느니라. 화엄경의 가르침 중에서 한 가지 특징 하나를 들어 말하면 그 말 속에 일체가 다 들어있다는 사실이다. 언제나 하나가 곧 일체라는 사사무애의 이치에 근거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가 곧 일체면 일체가 곧 하나이다. 모든 것이 상적상입하고 있음을 여실히 드러내 보인다. 천지는 여아동근이요 만물은 여아일체라고 하지 않던가. 이곳 사천하란 곧 남섬부주를 말한다. 이곳 사천하에서 시방의 민수와 같은 대중들이 모이듯이 일체의 세계의 낱낱 사천하 도량에서도 모두 다 역시 그와 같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이다. 작은 세포의 원리대로 사람의 몸의 원리도 다 같으며 원자의 원리대로 더 넓은 우주별들의 존재 원리도 다 같기 때문이다. 여래현상품 끝. 제6권 끝.